잡범이에요, 잡범! 파렴치한 잡범! 지금 야당의 횡포에 자, 제지 좀 시켜주세요.
저 김의영 의원님, 네.
시간 멈춰주시고요. 끼어드실 거예요, 계속? 예, 나가 계세요, 나가 계세요. 예, 나가 계세요. 올가미를 씌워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괴롭힐 거잖아요. 그러려고 3일째 청문회에서 아주 각인을 시키려고 하는데 이거는 북한식 인민재판하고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 어제 법인카드 관련해서 보도 나온 거 보셨죠? 박장범 후보자. 어제 KBS 한 꼭지 보도했던데 이거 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세상에 이렇게 파렴치한 정치인이 있어요? 대한민국 역사에 어떤 자치단체장이 법인카드로 1억 넘게 이렇게 쓴 혐의로 기소된 적이 있어요? 근데 KBS가 한 꼭지만 보도합니까? 이렇게 파렴치한 잡범이 야당 대표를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후보자가 5년 동안 한 달 평균 5만 원 쓴 법인카드 내놓으라고요? 내역을? 그런 말이 입에서 나옵니까?
잡범이 말이 나옵니까? 잡범!
잡범이에요, 잡범! 파렴치한 잡범!
자, 이거 세우세요.
누가 이렇게 어떤 지자체장이 그렇게 법인카드 씁니까?
자, 세우세요.
이재명 대표 지금 이렇게 할 동안 여러분들 찍소리 한번 했습니까? 예? 그러고 나서 어떻게 후보자한테 도덕성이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물론 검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을 낙인 찍어가지고 사람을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이미지를 망가뜨려가지고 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의 의도를 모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당당하시면 당 대표한테도 말씀을 하셔야죠. 법인카드를 이렇게 쓴 사람한테 법인카드 내역을 후보자한테 내놓으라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런 말이 입에서 나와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자격이 없어요. 법인카드로 어떻게 1억을 씁니까? 세상에.
내가 알아서 할게.
어떤 사람이 그렇게 써요? 사장이 되시면 민주당의 이런 위선과 내로남불 충실하게 보도해 주십시오. 예, 서울 송파갑의 박종훈입니다. 지금 사흘째 이렇게 청문회를 일방적으로 야당 주도로 진행하고